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10월 6일 자정되어 가고 있고 오늘 추석 당일이었죠. 다들 명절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지금 상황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상황 정리를 위해서는 지난 우리의 매매가 어땠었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제가 여기 이제 숏 진입을 하면서 이 구간까지 롱의 매매는 없다. 물론 뭐 반등 조금씩 나와줬지만 이거는 다 생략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왜 여기서 롱을 쳐야 되는지, 여기가 어떠한 근거를 갖고 있는지 제가 8월 말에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자, 그 영상 내용이 이런 식으로 이러한 메가폰 패턴을 기대할 수 있다. 그죠? 이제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또 근거가 되는 것은 이러한 turtle soup 자리, 이렇게 치고 나서 내려왔을 때 이런 자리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고, 이 삼각 수렴이던 확장형 수렴이던 어찌됐건 이 중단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중단 라인이. 그래서 여기서의 반등은 일단 여기까지는 치고 나서 여기서부터 매도세를 견뎌내서 상단으로 갈 수 있을지 또는 하단으로 갈지, 여기서 분기점이 나온다. 그죠? 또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여기서 롱을 진입했고 여기서 hedging 숏 포지션을 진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분할 익절, 마지막 분할 익절은 여기였어요. 여기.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이 저점을 깰 수도 있고 깨지 못할 경우의 수까지도 우리는 다 갖고 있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의 비트코인 롱은 저점 스탑을 걸어두고 아래 구간을 대기하고, 비트코인 롱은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더리움과, 이건 이제 치울게요. 이 자리에서는 이더리움의 1차와 2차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비트코인 이 자리 여기서 자 보시면 1차와 2차 자리가 있었어요. 지금 현재 우리는 비트코인 롱과 이더리움 롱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어야 정상이다. 8월 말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 이렇게 매매를 하셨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드디어 이 보시면 이 메가폰 패턴, 여기가 이제 1.13 자리입니다. 1.13 자리.
이제 메가폰 패턴의 상단에 거의 도달을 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부터는 그릇 싸움입니다. 분할절을 해두고 버텨서 불타기를 할 수 있을지, 또는 돌파해서 여기서 불타기를 할 수 있을지, 이 두 개가 갈리는 곳이에요, 이제. 그리고 이 중단이 다시 깨지게 되었을 때 우리는 한 번 더 하락을 볼 수 있다. 이 중단이 깨지기 전까지는 추세를 계속 이어나갈 힘이 있어요. 이건 좀 이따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이제 이동 평균선으로 설명할 건데, 자, 우리는 어찌됐건 지금 이 수익을 계속 가지고 오고 있고, 이거를 지금 당장 수익이 안 난다고 해서요, 못 내고 있다고 해서 포모에 시달릴 필요 없다. 또 자리는 와요. 다만 그 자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시간이 길 수도 있고, 그리고 가격적으로 뭐 황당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진입해야 되는 곳에서 진입을 다 했고 수익이 나오고 있으니까 손댈 게 없다. 지금은 딱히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것은 뭐다? 지금부터 신고가를 갱신하고 올라가는데 그 최고점이 과연 어디일 것인가? 거기서 숏을 쳐야 되는데 이런 압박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숏, 롱, 그리고 롱 뭐 이런 거를 변곡점을 분석으로 맞춰온 사람이 아니라면 이 최고점을 알 수 있을 가능성 제가 볼 때 10%도 안 돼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흐름을 전혀 못 읽고 있다는 뜻인데 그 사람이 이제 와서 최고점을 맞추겠다? 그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저는. 적어도 시간을 많이 써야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요 어떤 상황이냐면요, 주봉 잠깐 볼게요. 오늘 주봉 마감했으니까. 자, 여기를 못 들어왔잖아요. 계속 여기서 막혔잖아요. 근데 여기를 먹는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주봉이. 그죠? 이 저항을 돌파한 지금 캔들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그 과거에 어땠었는지 한번 보자고요. <clears throat> 자, 이 조정을 마치고 여기 못 뚫던 구간을 뚫는 양봉이 나왔어요. 캔들이. 뒤로 어떻게 됐죠? 터져나가죠. 꼬리가 안 달려요, 거의. 자, 이 구간, 계속 못 뚫었던 이 구간, 이 구간을 뚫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그냥 꼬리 없이 올려버리죠. 탈자리 안 주겠다는 거야, 이거는.
자, 또 봅시다. 자, 여기 못 뚫었죠. 못 뚫고 있다가 돌파한 캔들이 나오자마자 어떻게 된다? 추세가 위로 터지더라, 이런 식으로. 지금 숏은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요, 사실상. 자, 지금 캔들 다시 볼게요. 자, 못 뚫던 구간을 뚫었어요. 혹시나 꼬리가 달리게 되면 좋은 롱 타점이 될 수 있겠지만 여기서 이런 캔들이 나와볼 수도 있단 말이야, 지금. 이런 식으로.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상당히 위험하단 말이에요. 자, 주봉 봤습니다. 이제 일봉 볼게요. <clears throat> 일봉이 지금 과매수권으로 들어왔어요. 그죠? 일봉 과매수를 들어왔을 때 굉장히 이제 고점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때 영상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때 제가 말했던 것이 과매수 들어왔잖아요. <clears throat> 이때 고점 함부로 예측하지 말라. 이런 경우는 최소 고점을 한 번, 두 번은 더 갱신한다. 기억하시죠? 이때 계셨던 분들은 한 번, 두 번. 자, 또 볼게요. 자, 과매수 언제 들어왔죠? 이때 들어왔죠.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러한 뭔가의 패턴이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누우면서, 캔들이 누우면서. 지금은 <clears throat> 상승 가속화 구간일 수 있고, 그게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누워요. 이동 평균선들이 따라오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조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또 볼게요. 자, 이때 일봉 과매수가 들어왔어요. 그쵸? 그 뒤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 근데 어떻게 돼요? 누우면서, 캔들이 누우면서 조정이 오더라. 그럼 지금 차트 또 볼게요. 자, 일봉 과매수 들어왔어요. 그러면요, 최소 캔들이 눕는 뭔가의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마켓 메이커는 한 번에 물량을 던지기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넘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거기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뭐 divergence라던가 이동 평균선의 데드 크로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동 평균선으로 한번 봐볼게요. 일봉, 뭐 일봉으로 볼까요? 자, 여기서도요. 이 보시면, 자, 이렇게 발산이 나가다가요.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캔들이 누우면서 이동평균선도 눕죠. 이런 식으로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지니까 하락이 나오더라.
그죠? 당연한 이치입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자, 발산이 나가다가 누워 캔들이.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더라. 그죠? 지금 또 보자고요. 자, 아직 발산이 이제 시작이에요. 근데 지금 벌써 뭐 고점이 뭐 어떻다 저떻다, 이거는 기본적인 이 차트에 대한 그냥 이 트레이딩 개념이 없는 사람이야. 그냥 그거에 대해서는. 물론 재미로 말할 수는 있어요. 뭐 이번 고점은 뭐 추세선 이렇게 막 큰 추세선 연결해서 이번 고점은 여기가 될 겁니다 하면서 이제 아무래도 많은 유튜버들은 어그로를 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할 수 있어. 근데 그게 매매의 접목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이야. 지금 추세 발산 나가고 있는데, 아니면 여기가 지금 가짜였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중단을 깨고 내려온다면 그 되돌림의 숏은 가능하다. 하지만 지금 계속 숏을 쳐나가는 것은 그거는 현명한 판단이 아니다. 물론 그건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롱을 진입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분할 매도를 걸어둘 수는 있는 곳이에요. 다만 공매도 포지션, 숏 포지션을 적극적으로 운용하기에는 아직까지 시간 텀이라는 게 있다. 이거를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다? 그렇게 급할 게 없다. 사실상. 그리고 제가 여기 추세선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죠? 그러면 이 구간에 이제 도달을 하게 될 텐데, 뭐 물론 상단도 있지만 아무튼 여기 첫 번째로 먼저 도달하겠죠. 이때 도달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었어요. 자, 보시면 이 윗구간에 도달하면은 숏을 바로 칠 수 없다. 이거는 상승 가속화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죠? <clears throat> 최소한 어떻다? 이런 식으로 넥라인 이렇게 캔들이 누우면서 상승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둔화되면서 넥라인이 깨질 때 이런 것까지는 숏 타점을 기다려야 된다. 이 고점에서 잡을 생각하지 말고 계속 치고 가면은 이 끝도 없단 말이야, 이게. 그러면서 돈이 살살 녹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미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매물대 저항이라는 게 없어요, 이 구간부터는. 그럼 이런 캔들을 최소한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우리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제가 지향하는 그런 매매 방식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구간에서 별다른 코멘트를 안 합니다.
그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예. 왜냐면 이미 우리는 지금 비트코인 롱, 이더리움 롱 쌍으로 다 갖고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굳이 뭐 리스크 있는 행동을 할 이유가 있나? 없죠. 리스크 있는 행동을 할 만한 사람들은 여기서 롱을 못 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숏만 쳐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현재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서 제가 타점이 나오면 뭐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지난 매매에서 이 구간에서 제가 바로 숏을 한번 try 한 적이 있어요. 이 추세에서 돌파 나올 때 이제 이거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들이 계셔서 이거 설명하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 할 텐데, 자, 이제 이쪽 캔들 와서요. 제가 어떤 심리가 있었냐면요. 자, 이렇게 누구나 그 어떤 뭐 아무리 차트 처음 보는 사람이라도 그 누구나 그을 수 있는 추세선이 존재했고, 여기가 이제 4시간 봉에서 돌파가 나왔을 때 저는 어떤 거 생각했냐면 약간 이 추세선 가지고 장난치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추세선을 누구나 보는 추세선이기 때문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면서 헷갈리게 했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트랩인가? 아, 이중 트랩인가? 삼중 트랩인가? 갈팡질팡하게 만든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여기서 숏을 잡으면 이런 구간이 나올 걸 대비해서 약간 살아나갈 수는 있겠다, 적절하게 판단을 했는데, 여기 박스를 바로 밟는 걸 보면서 아, 이거 숏 탈출할게요 하면서 제가 0.6% 구간 손절하는 걸 보셨잖아요. 이때 제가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도. 그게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자, 이 보시면 누구나 보는 하락 추세선이 하나가 존재를 했고, 이런 식으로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럼 어떻게든 살아는 나가, 포지션은. 뭐 잠깐 재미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커다란 이제 여기 추세, 여기도 누구나 그을 수 있는 추세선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서도 들락날락 들락날락 하다가 밟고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의 이제 약간 장난질을 약간 기대하고 이제 숏포지션 들어갔던 건데, 이거 장난할 각이 아닌데? 라는 느낌이 들어서 바로 숏, 아, 이거 숏 취소할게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0.6% 구간, 이 구간에서 이제 손절을 했다. 이렇게 이제 이 맥락으로 제가 이 구간에서의 매매는 했었다. 요건 제가 복기를 하나 해드리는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도 여기 이동평균선을 켜보면 이동평균선의 관성이 있죠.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동평균의 관성이 뭐였죠? 이동평균선이 상승을 하고 있을 때는 캔들이 찍어도 이 이동평균선의 관성에 의해서 계속 반등을 줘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한 번도 닿지도 않았어, 아직. 얘네들이 올라와서요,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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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여기서 어떠한 뭐 와이코프 분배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박스라든지 diagonal이라든지 뭔가가 나온단 말이야, 이 자리에서. 만약에 여기가 고점이라면, 그러면 우리는 거기가 뒤집히는 걸 보면서 숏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패턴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 기다릴 거고, 그 기간 동안 아까 주봉 보셨잖아요. 이런 이제 이동평균선 밟고 이런 상승이 나오지 않고 여기를 계속 이제 머물러 있다면 그때는 좀 hedging 숏 포지션을 한 번 더 고려를 해보겠다. 그리고 이 구간 동안에는 아무래도 dominance가 좀 풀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것까지도 좀 감안해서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남은 명절 잘 마무리 하시고요. 일단 우리는 급할 게 없어요. 우리 이제 저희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은 이제 없는 사람들, 롱이 없는 사람들이 급한 것이지. 그래서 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걸 잘 이제 복기를 해보시면서 과거 차트 보면서 복귀해 보시면서 명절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